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편입 멘토 편수입니다. 이제 9월인데 공부는 잘 하고 계신가요? 유독 습했던 7, 8월을 잘 견디신 여러분 모두 수고 많으셨어요. 많이 처지고 힘드셨을 텐데 복습은 모두 철저히 하고 계시죠? 이제 영어 단어는 어느 정도 숙지하고 계셔야 합니다. 저는 9월부터 문법 수업을 듣지 않았습니다. 소형 학원이었기 때문에 문이과가 동일하게 수업이 진행되었어요. 더 부족한 수학 공부를 하기 위해 문법을 수강하던 시간에 수학 복습을 했습니다. 제가 이러한 선택을 하지 않았다면 수학이 계속 발목을 잡아 한양대에 합격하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도 본인에게 필요 없다고 느껴지는 수업이 있거나 더 부족한 수업을 보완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면 과감히 요청하세요. 본인의 합격은 학원에서 책임지지 않는다는 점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이과는 영어와 수학을 모두 학습해야 하기 때문에 시간 분배가 관건입니다. 제 영상을 카드로 추가했으니 영어 수학 공부 비중에 관한 내용을 아직 보지 못하신 분들은 참고해주세요. 한양대의 모집 인원 감축과 코로나 사태로 인해 수험생 여러분들이 많은 혼란을 느끼실 것 같습니다. 학원과 독서실의 운영 제한으로 학습 환경도 고민이실 것 같아요. 관리가 잘 되지 않는다고 해서 절대 풀어지시면 안 됩니다. 저는 평일 오전 7시부터 수강했는데 공휴일에 오전 9시에 학원 문을 연 적이 있습니다. 이 2시간이 엄청난 차이를 불러올 것이라고 믿었고 7시에 독서실에 가서 2시간 동안 기출문제를 하나 풀고 오답을 했습니다. 독서실에 갈 수 없는 상황이라면 친구들과 스터디를 만들어 시간을 재고 푸세요. 저는 온라인 학습을 할 때 줌을 이용하고 있는데 실시간으로 소통이 가능하고 상대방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체크가 가능합니다. 혼자 하는 의지가 부족하다면 줌을 이용해 함께 하는 것도 방법이 될 거예요. 그리고 저는 잠을 줄이기는 힘들었기 때문에 오후 10시에서 10시 반 사이에는 꼭 잠에 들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어떻게 수험생활을 견뎌냈는지 모르겠지만 한양대에 합격하고 보니 그럴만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한양대에서 느낀 점에 대한 영상에서 알려드렸듯이 많은 것이 변했어요. 이전 학교로 절대 돌아가지 않겠다는 다짐, 목표 대학에 합격하겠다는 생각으로 이 꽉 깨물고 공부하세요. 편입은 끝까지 열심히 하신 분들에게 기회를 반드시 줍니다. 모두 잘 되실 거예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